무지개 활짝 기지개 피고 구름들이 모여 노래를 하고 아이들 마음 가득 따뜻해지면 하나님 우리에게 주시는 선물 은혜의 비가 내려와 우리 마음에 내려와 은혜의 비가 내려와 사랑과 기쁨 가득해.
예수께서 오실 때에 그 귀하신 보배 남는 것이 하나 없이 다 찾으시리. 새벽별 같은 보배 면류관에 달려서 밝고도 영화롭게 늘 비치겠네. 청한 보배 빛난 보배 주 예수의 보배 하늘나라 두시려고 다 거두시리. 새벽별 같은 보배 면류관에 달려서 밝고도 영화롭게 늘 비치겠네. 주를 사랑하는 아이 이 세상에서도 주의 말씀 순종하면 참 보배로다. 새벽별 같은 보배 면류관에 달려서 밝고도 영화롭게 늘 비치겠네.
겉만 보면은 알 수 없는 너 정말 신기해. 와! 반을 자르면 이제 보이네. 빨간 주스가 하나님 사랑 가득 담아서 정말 무거워. 쿵! 수박보다 큰 하나님 사랑 감사합니다. 짠! 겉만 보면은 알 수 없는 너 정말 신기해. 와! 반을 자르면 이제 보이네. 빨간 주스가 치룩. 하나님 사랑 가득 담아서 정말 무거워. 쿵! 수박보다 큰 하나님 사랑 감사합니다. 짠!
나의 하나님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 가운데 그 풍성한 대로 너희 모든 쓸 것을 채우시리라. 빌립보서 사 장 십구 절. 나의 하나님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 가운데 그 풍성한 대로 너희 모든 쓸 것을 채우시리라. 빌립보서 사 장 십구 절.
친구들 안녕! 은비 선생님이에요. 친구들, 우리는 지난 시간까지 소리 언니와 함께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떻게 애굽에서 나오게 되었는지, 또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어떻게 인도해 주셨는지 나누었어요. 오늘은 사막을 여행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어떤 일이 있었는지 선생님이 소개해 주려고 해요. 한번 잘 들어보세요.
선생님, 재미있는 이야기 어서 빨리 들려주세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께서 약속해 주신 땅으로 가기 위해 사막을 여행해야 했어요. 우리 친구들은 사막이 어떤 곳인지 알고 있나요? 사막은 낮에는 매우 덥고 밤에는 너무너무 추운 곳이랍니다. 게다가 사막에서는 물과 먹을 것을 구하기가 너무 힘들어요. 사막에서 살기란 정말 어려운 일이랍니다.
물도 없고 먹을 것도 없다고요? 선생님, 이스라엘 백성들은 사막에서 어떻게 살았어요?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과 늘 함께 하셨어요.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햇빛을 가려주셨고요. 밤에는 불기둥으로 백성들을 돌보셨답니다. 하지만 이런 하나님의 돌보심에도 이스라엘 백성들의 불평은 계속되었어요.
네? 계속 불평불만을 했다고요? 선생님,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떤 불평을 했어요?
친구들, 사막은 어떤 곳이라고 했지요? 음식을 구하기가 매우 어려운 곳이라고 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먹을 음식이 점점 떨어지기 시작했어요. 배가 고파진 백성들은 하나님과 모세에게 불평을 하기 시작했죠. 심지어 어떤 백성들은 다시 애굽으로 돌아가고 싶다고까지 말했어요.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불평을 들으셨어요. 그리고 백성들에게 먹을 것을 주셨답니다.
먹을 것을 주셨다고요? 하나님께서는 어떤 음식을 주셨어요?
저녁이 되자 갑자기 윙윙 새들이 날개를 파닥이는 소리가 들리기 시작했어요. 하늘을 보자 수천 마리의 메추라기 떼가 이스라엘 백성들이 있는 곳으로 날아왔어요. 메추라기들은 아주 아주 낮게 날았기 때문에 사람들이 하늘로 손만 뻗어도 쉽게 잡을 수 있었죠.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먹이시기 위해 메추라기 떼를 양식으로 주셨던 거예요. 그리고 다음날 아침이 되자 백성들은 모두 깜짝 놀랐답니다.
깜짝 놀랐다고요? 어떤 일이 벌어졌어요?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있는 곳에 만나를 내려주셨어요. 만나는 하얗고 달콤했어요. 사람들은 만나를 요리해서 배부르게 먹을 수 있었죠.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땅에 도착할 때까지 매일 만나를 먹을 수 있었답니다. 하나님께서는 매일 아침 만나를 내리셨어요. 하지만 만나는 하루가 지나면 상해서 더 이상 먹을 수 없게 되었어요. 그날의 만나는 그날 아침에 거둔 것만 먹을 수 있었죠. 그런데 친구들, 일주일 중에 하루, 안식일에는 만나가 내리지 않았답니다.
만나가 내리지 않았다고요? 그러면 안식일에는 배가 몹시 고프지 않을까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안식일 바로 전날 금요일에는 두 배의 만나를 내리셨어요. 그리고 금요일에 거둔 만나는 안식일까지 상하지 않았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안식일이 얼마나 특별한 날인지 알려주고 싶으셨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애굽에서 고된 일을 하면서 안식일을 모두 잊어버렸거든요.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가장 좋은 음식을 주시고 잘못된 식습관을 고치도록 도우셨어요. 또 안식일을 지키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 일인지도 함께 알려주셨던 거예요.
우리에게 항상 좋은 것을 주시는 하나님의 사랑이 정말 감사해요.
친구들, 성경은 예수님을 생명의 떡이라고 말해요. 만나가 하늘에서 내렸던 것처럼 예수님은 우리가 사는 이 땅에 내려오셨어요. 그리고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선물로 주셨어요. 우리가 예수님을 사랑하고 믿고 순종하기로 선택한다면 우리는 영원한 생명을 받을 수 있답니다. 어때요? 만나처럼 달콤한 예수님의 사랑 꼭 경험해보고 싶지 않나요? 그렇다면 오늘 하루도 예수님을 사랑하기로 결심해보아요. 우리 친구들의 결심을 하나님께서 매우 기뻐하실 거예요. 그러면 우리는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 안녕! 친구들, 우리 친구들은 새에게 모이를 줘본 적이 있나요? 아니면 새가 모이를 먹는 모습을 본 적이 있나요? 아마 어떤 친구들은 직접 새를 키우는 친구도 있을 거고 또 어떤 친구는 동물원이나 공원에서 새가 모이를 먹는 모습을 봤을지도 몰라요. 그러면 친구들, 새들은 모이가 다 떨어지면 어떻게 할까요? 왜 모이가 없냐며 화를 낼까요? 그렇지 않아요. 새들은 모이가 없는 것에 불평하지 않고 다른 곳으로 먹이를 먹기 위해 날아간답니다.
새들은 하나님께서 언제나 먹을 것을 주신다는 사실을 알고 있어요. 하지만 친구들, 이스라엘 백성들은 먹을 것이 없자 어떻게 했나요? 혹은 우리의 모습은 어떤가요? 우리의 부족하고 불편한 상황에 하나님께 불평하고 화를 내지는 않았나요? 우리는 새들을 보며 언제나 하나님을 믿고 기다리는 모습을 배워야 해요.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작은 새 한 마리도 먹이시는 분이시거든요. 자, 그렇다면 오늘은 만나를 통해 안식일을 알려주신 하나님을 생각하면서 우리도 안식일을 소중하게 지켜볼 거예요. 바로바로 짜잔! 이렇게 안식일 방문거리를 만들어서 문 앞에 달아보는 거예요. 먼저 방문거리에 오늘은 안식일이라고 적어주세요. 그리고 이 방문거리를 예쁘게 꾸며주는 거예요. 이렇게 다 만든 방문거리를 안식일 아침에 문에 걸어주세요. 우리 친구들의 안식일이 더욱더 소중해질 거예요. 자, 그렇다면 우리 친구들이 만든 안식일 방문거리를 사진으로 찍어서 카카오톡 채널 호프채널 어린이 예배로 보내주세요. 선생님은 우리 친구들이 만든 소중한 방문거리가 너무 궁금하거든요. 자, 그러면 오늘도 하늘나라와 가까워지는 주문 함께 외치면서 맞춰볼까요? 말씀 따라 하늘까지 우리 함께 가요. 안녕. 하나님 아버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만나를 내려주시고 안식일을 알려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도 생명의 떡인 예수님의 사랑을 늘 간직하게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은혜의 비가 내려와 사랑과 기쁨 가득해.
설교노트 소개는 애니가 해줄게요.
에스알씨 재활센터 교회 우은율 친구가 활동사진과 설교노트를 보내주었어요. 든든한 코알라가 아기 코알라를 돌보듯 아버지가 베풀어주신 사랑을 어깨 주무르기로 보답하는 모습을 활동사진으로 보내주었어요. 우리 친구가 아버지를 통해 하나님의 마음도 깨닫는 우리 어린이 친구들 되었으면 좋겠어요. 설교노트에는 이사야 오십 편의 말씀을 써서 보내주었어요. 설교노트와 활동사진 보내준 에스알씨 재활센터 교회 은율 친구 고마워요. 유구전원교회 김하은 김이담 친구가 설교노트를 보내주었어요. 하은 친구는 이사야 오십 장에 있는 하나님께 의지하겠다는 말씀과 하나님과 감사하고 필요를 채워주시는 하나님을 의지하자는 다짐도 해주었어요. 의담 친구는 이사야의 말씀을 위해 써주었고 나무를 나르는 트럭을 함께 그려주었어요. 나무 혼자 움직이지 못하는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 없이는 움직일 수 없어요. 그런 하나님을 기억하는 우리 친구들 되었으면 좋겠어요. 설교노트를 보내준 유구전원 교회 친구들 고마워요. 은하참사랑 교회 전세계 전하라 친구가 활동사진을 보내주었어요. 세계 친구는 컴퓨터 책상을 깨끗하게 닦고 정리하는 모습을 보내주었어요. 하라 친구는 책을 정리하고 하얀 책상이 더 깨끗해지도록 닦는 모습이 참 예뻐요. 우리를 보호하는 부모님이 계시듯 우리 세상에는 우리를 보호하시는 하나님이 계셔요. 그 하나님을 기억하는 우리 친구들 되었으면 좋겠어요. 설교노트 보내준 은하참사랑 교회 친구들 고마워요. 튀르키예 아다나 교회 남궁율 남궁찬 친구가 활동사진을 보내주었어요. 다 같이 사용하는 식탁을 열심히 닦아주고 의자를 정리하는 모습을 찍어 보내주었어요. 하나님을 기억하는 우리 친구들 되었으면 좋겠어요. 활동사진을 보내준 튀르키예 아다나 교회 친구들 고마워요. 성남중앙교회 이엘린 친구가 설교노트를 보내주었어요. 엘린 친구는 설교노트에 여호와의 이름을 의뢰하며 하나님께 의지하겠다는 말씀과 함께 예수님의 모습을 그려주었어요. 설교노트를 보내준 성남중앙교회 엘린 친구 고마워요. 대만 교회 서아랑 오하린 친구가 활동사진을 보내주었어요. 하랑 친구와 하린 친구 모두 집안을 깨끗이 청소하는 모습을 찍어서 보내주었어요. 하랑 친구는 신발장을, 하린 친구는 옷을 개는 모습과 아버지의 어깨를 주무르는 모습을 보내주었어요. 항상 부모님의 말도 잘 듣고 하나님을 기억하는 어린이들 되었으면 좋겠어요. 설교노트를 보내준 대만 교회 친구들 고마워요. 그리고 어린이날 이벤트에 참여한 친구들을 소개해줄게요.
호프 채널을 통해 느낀 점은 그 설교를 배우면서 내가 더 실력을 쌓아가는 것 같고, 어린이날 이벤트나 크리스마스 이벤트 그런 걸 참여해가지고 선물도 많이 받으니까 너무 좋고, 그리고 그 아, 소리 언니랑 은비 선생님, 아니, 은비 선생님이 많이 가르쳐 주시니까 너무 좋았다. 하하하.
어려운 성경을 팡팡 풀어주는 소리 언니 최고. My Bible First를 통해 하나님 말씀을 더 사랑할래요. 나는 더 열심히 배울래요. 바이바이. 바이바이.
저는 예배 방송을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을 더 많이 느꼈어요. 예수님의 사랑을 전하고 싶은 마음이 들었어요.
언제나 행복하기는 어렵지 않아요. 하나님을 알게 돼서 행복해 보여요. 어, 친구들 행복하게 좋겠어요. 하나님을 감사하고 싶어요.
너와 함께 있어 널 지키어 힘들게 해도 지부다. 하나님 사랑해요. 지부터는 예배 최고. 사랑해요.
주원이 왜 행복해요?
하나님 사랑했다.
어린이 예배 드리니까 좋아?
응.
왜 좋아?
어, 어, 노래 불러.
채널에서 제일 좋아하는 것은 율동입니다. 재미있는 성경 이야기 들려주세요.
호프채널 어린이 예배를 보면서 어, 매주 재밌는 이야기를 들려주셔서 좋았고 앞에 찬양도 너무 좋아서 좋았습니다.
설교노트는 화요일까지 보내주세요. 다음 주에 또 만나요. 안녕.